나히아의 르밀리옹이라는 애가 있단 말이죠. 이 새끼 약간 이 만화에서 노력의 상징 같은 캐릭터로 여겨져요. 뭐 개성보다 이제 사용자의 역량이 중요하다, 뭐 이런 소리를 한단 말이죠. 지랄을 하는 겁니다. 이게 진짜 기본적으로 이 새끼 개성이 좋았기 때문에 쓰니까 좋은 거야. 이 개성빨 세계관에서 걔가 아무리 노력을 했을지언정 애초에 역량을 끌어올리면 오버올을 팰 수 있을 정도의 개사기 개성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. 지가 포도알 쳐 날려봐. 그런 말 나오나? 어? 막 지가 셀로판 테이프 쳐 날리고 그랬어 봐. 아무리 노력해도 오버올 이길 수 있었겠어? 응? 그 사기 초반인가 그 카메라 찍는 개성 뭐 이딴 거 있었어 봐. 카메라 잘 찍는 개성으로 싸울 때 사용자의 역량이 더 중요한가? 아니라는 거죠. 조건부 무적 같은 개사기 능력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. 하여튼 이 운빨 존망게 같은 만화에서 억지로 그런 가스라이팅을 시키는 거라니까. 아주 자기적인 느낌이 든단 말이죠. 애초에 상위 호환 하위 호환이 정해져 있는 세계관인데 거기서 무슨 역량이 중요하다는 쌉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이 존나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럴 거였으면 애초에 그냥 무개성으로 가능할 수 있게 하든가, 막 패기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. 뭐 그렇게 치면 원포올도 똑같이 노력 존나 해야 되는 개성인 건데, 그래놓고 A반 가가지고 자기 빅쓰리라면서 애들 조합해놓고 허세 부리고 있어. 예, 어이가 없죠. 하여튼 지가 포도알 던져봐야 한다.